잠들지 못하는 밤, 역사속으로의 시간여행, 역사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구독자분들은 혹시 삶의 목표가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행복해지기 위해서 살 거라고 말할 것 같아요. 그래서 유엔에서도 매년 세계 행복의 날에 바로 이 세계 행복 보고서를 발표할 만큼 이 행복이라는 개념은 현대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단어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부터 이 행복이라는 개념을 삶의 목적 혹은 달성해야 하는 상태로 보게 된 것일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이 공리주의라는 개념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 합니다. 공리주의는 18에서 19세기에 제기됐던 이념이고요. 공화국이란 무엇인가라는 영상에서 잠깐 언급하기도 했어요. 이 공리주의는 고전 경제학, 그리고 현대 민주주의, 또 다수결의 원칙, 이러한 것들의 기초가 되기도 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공리주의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공리주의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명제가 최대 다수의 최대의 행복일 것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이 민주주의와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행복 추구권, 이 행복 추구권을 사실 굉장히 당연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민주주의를 누리면서 살아온 시간은 실제로는 약 200여 년 정도밖에 되지 않고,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는 100여 년 전만 하더라도 한반도가 조선시대였잖아요. 그리고 조선시대는 바로 계급이 존재했던 신분제 사회였죠. 이 계급 사회에서는 사실 행복이라는 것이 누구에게만 있냐면 권력층에게만 사실 한정되어 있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군주라든지 이 귀족과 같은 권력층들은 많은 행복을 누릴 수 있었고, 반면에 이 권력층들보다 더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었던 이 하층민들에겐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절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없었죠. 오히려 행복이라는 아마 개념 자체도 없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든 사람에게 개인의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라고 선포했던 이 벤담과 밀의 공리주의는 굉장히 혁신적이었던 것이죠. 이 공리주의의 선구자는 바로 벤담입니다. 벤담은 그리스 철학의 한 종파인 에피쿠로스와 마찬가지로 인간은 누구나 쾌락을 추구하고 고통을 회피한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인간의 특징 때문에 바로 국가와 사회는 개인의 고통을 감소시키고 반면 쾌락 혹은 행복을 증대시킬 수 있는 그러한 정책들을 펼쳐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벤담의 주장을 살펴보면 이 기저에는 바로 행복을 그리고 쾌락을 수치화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 깔려 있어요. 한마디로 어느 정도의 쾌락, 어느 정도의 행복 이런 것들을 수치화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벤담의 공리주의를 우리는 바로 양적 공리주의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벤담의 주장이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이 벤담의 주장은 인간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고 원숭이나 돼지에 해당하는 철학이다 라고 주장하는 내용이었는데요. 왜냐면 인간은 이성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고통을 받더라도 자신의 신념을 위해서는 기꺼이 그 고통을 감수할 수 있다 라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벤담의 주장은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기도 하고 또 논쟁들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새로운 공리주의를 제시했던 사람이 바로 존 스튜어트 밀입니다.
밀은 벤담의 양적 공리주의가 아닌 바로 질적 공리주의를 주장을 했어요. 즉 어떤 한 행복은 다른 행복보다 더 바람직하고, 그러니까 질적으로 더 낫고 더 바람직하고 더 고상하고 더 인간적이다. 그러니까 수량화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그 질을, 그러니까 양질의 어떤 행복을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럼 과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드는 의문이 들어요. 그렇다면 과연 어떤 행복이, 무슨 행복이 다른 행복보다 더 질적으로 우위에 있을까? 즉, 다른 행복보다 더 바람직할까? 그러니까 질적으로 더 우위에 있는 그러한 행복은 과연 무엇일까? 라는 이제 의문을 던질 수 있는 것이죠. 어떤 행복이 더 질이 좋은가, 높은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기준, 평가할 수 있는 그 기준, 그 기준이 있는데 바로 사회적 이익에 있습니다. 공리주의는, 이 공리주의라는 단어는 어디에 어원을 두냐면 라틴어 utilitas에 어원을 둬요. 근데 이 utilitas는 유용성, 이익 이런 것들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리주의는, 여기에서의 공리주의는 어떤 개별적인 이익이 아니라 바로 사회적인 이익을 뜻하는 것이죠. 개인의 행위가 도덕적이냐 비도덕적이냐 그렇게 판가름할 수 있는 기준도 바로 사회적으로 이익을 줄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으로 결정이 되는 것이죠. 또한 개인은 무한으로 행복을 추구할 수가 없어요. 이 한 명의 개인이 무한으로 행복을 추구하게 된다면 분명히 이 반대급부로 다른 이들의 행복이 박탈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큰 틀에서 보면 한 명의 소수인 한 명이 계속해서 행복을 추구한다라는 것은 크게 바람직하지 않은 것이죠. 이러한 공리주의의 내용을 보면 사실 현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급진적인 주장은 아닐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듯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현대의 시각에서는 그렇게 급진적인 주장이 아니지만 18세기나 19세기의 영국에서는 이러한 주장이 굉장히 혁명적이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당시에 모든 특권을 많이 누리고 있었던 특권층들인 왕이나 귀족과 같은 사람들의 특권을 제한하고 반대로 모든 인간들은 평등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추구할 권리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굉장히 혁신적인 어떤 이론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공리주의는 시대가 변하고 또 세상이 점점 평등해지면서 그 한계를 드러내게 됩니다. 사실 이 한계점 역시 무엇과 관련이 돼 있냐면 이 공리주의의 명제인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바로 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 이러한 공리주의의 한계를 드러내는 문제점이 된 것이죠. 왜냐면 최대의 다수에게 최대의 행복을 준다. 이 명제는 언뜻 보면 굉장히 이상적인 사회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러한 최대 다수에게 최대 행복을 주기 위해서 무엇이 따라오게 되냐면 바로 과도한 경제 발전, 그리고 환경 파괴, 또 제3세계에 대한 착취, 그리고 약자에 대한 불공정함, 이런 것들이 뒤따르게 되었던 것이죠. 특히나 바로 이 최대 다수에 속하지 않는다면 그런 사람들은 아예 고려조차 해주지 않는 그런 문제들이 계속해서 제기되기 시작합니다. 공리주의에 대한 딜레마로 자주 제시되는 그림이 있는데 기차선로에 5명이 묶여 있고 그 윗선로에는 1명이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기차의 선로를 조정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죠. 기차는 절대 멈출 수가 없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선택을 해야 돼요. 한 명을 희생해서 5명을 살릴지, 아니면 5명을 희생하고 그 한 명을 살릴지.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에 공리주의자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 답의 힌트는 바로 여기에 있죠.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한 명을 희생해서 5명을 살릴 것이다 라고 대답할 것이라는 거죠. 왜냐면 그게 공리주의의 명제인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에 가깝기 때문이죠.
이렇듯 공리주의는 분명 진보를 이끈 사상이 맞지만 현대사회에서의 공리주의는 어느 정도 극복해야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는 최대 다수, 최대 행복이 아니라 바로 소수의 극소수, 즉 최소수의 최소 고통이 필요한 시대가 아닐까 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역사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